안녕하세요, 아웃도어피싱의 유영목입니다. 이곳은 동해 궁촌항입니다. 아, 삼척에 있는 궁촌항이고요. 오늘은 카약이 아닌 레저보트를 타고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아, 올해부터는 제가 카약에 국한하지 않고 선상배도 타고 레저보트도 타고 워킹도 하고 또 실내에서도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어, 궁촌항에서 어초치고 대구도 치고 여러가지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저 뒤에 보시면 드디어 해가 쫙 떠오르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어, 오늘 어, 청풍낚시, 제천에는 청풍낚시 사장님 배를 어, 함께 타고 낚시를 할 예정이고요. 이쪽 궁촌에서부터 밑에 갈남, 당호, 어, 그 밑에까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내에 있는 어초들을 공략을 하다가 대구도 나오면은 대구도 한번 어, 잡아보고 여러 가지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 년 첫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첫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궁촌항에서 한 십 분 정도 아, 살살 나왔고요. 어, 사십 미터권 어초인데요. 한번 여기서부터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첫 포인트에 드디어, 어, 메탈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사십 미터권의 어초라서요. 어, 백 그램짜리 슬로우 지그도 굉장히 한참 내려가네요. 이 제가 원래 메탈을 어초에 잘 안 쓰는데 깊은 데라서 지금 일단 시작은 우선 메탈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어우, 야, 뭐야, 들어가면 걸려.
들어가면 걸려. 뭐를 하나 뜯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처음부터 멍게 한 마리 <laughs> 올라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도 바다에를 거의 한 사, 오 개월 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굉장히 어색하네요. 오랜만에 낚시를 하니까. 아, 오늘의 첫 수확은 또 간만에 보는 돌멍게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laughs> 아, 돌멍게 이거 시작부터 이걸 하나를 먹으면서 시작을 해야 되나요? 아, 일단 킵해놓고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어초에는 돌멍게가 사네요. 돌멍게가 어, 근래 잡은 돌멍게 중에는 그래도 사이즈가 꽤 괜찮네요. 시중에서 파는 것만 해요. 자, 요번에 사십 미터, 어, 사십 점 몇 미터짜리 조금 낮은 데로 왔고요. 그래서 제가 요, 어, 에프알 싱커 팔십 그램짜리로 한번 다시 내려보겠습니다. 걸리면은 에프알 싱커가 훨씬 더 극복을 잘 합니다. 시작부터 잡기 전에 자꾸 걸리니까 짜증이 나요, <laughs> 메탈지그가. 그래서 일단은 웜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아, 바람 이렇게 좋은데. 자, 왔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첫 고기는 고기인데, 아, 너무 짜잔합니다. 너무 짜잔해요. 거의 대가 안 휠 만큼. 왠지 고기가 아닌가? 분명 투둑 했는데 고기가 아닐 수도 있을 만큼의 <laughs> 짜잘한 녀석이 오늘의 첫 고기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과연 안돼, 제발 안돼. 이게 웬일입니까? 어초 옆에서 이런 몹쓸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첫 고기를 성대로 <laughs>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면 뭐가 툭 했는데 올라오면서도 아닌 것 같고. 첫 고기 잘 가라. 아, 또 올해도 시작되나요? 이 성대의 저주가.
자, 왔습니다. 아, 드디어 고기다운 고기 한 마리 올라오네요. 아, 아직 고기 다울 정도는 아니고, 아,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한 삼십 급 놀래미 예상해 봅니다. 너무 잘 감겨요, 릴이. 이렇게 잘 감길 수가 없네요. 어, 삼십도 안 되나? 점점 가벼워지네. 오, 그래도 거의 다 올라와서 힘을 한번 살짝 써줬습니다. 어, 그래도 우럭이네요. 작아도 어, 그래도 참 우럭이라고 하는, 자, 사십 미터에서 올라온데 이렇게 우레가 올라오네요. 자, 간신히 걸렸습니다. 간신히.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간신히. <laughs> 어, 그래도 오늘 고기다운 첫 고기, 이천이십 년 고기다운 첫 우럭입니다. 역시 어초에서는 에프알 싱커가 확실히 위력을 발휘하네요. 다트웜의 에프알 싱커 조합으로 한 마리 했습니다. 왔습니다. 아, 또 확실히, 어, 메탈 내려가면서 한번 꾹 받아주네요. 어, 사이즈는 솔찬히 괜찮습니다. <laughs> 꾹 했는데 열기가 나왔습니다. 아, 그 계속 툭툭 하는 애들이 거기 열기가 schooling이 돼 있었나봐요. 이럴 때는 카드 채비를 넣어야 되는데 일단 열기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꾹 했는데 옆으로 두 개가 걸리면서 얘가 이렇게 옆으로 올라와가지고 힘을 좀 쓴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열기는 워낙에 사이즈가 요만한 애들이기 때문에 이거 킵하겠습니다. 지금, 어, 청풍낚시 사장님께서 쓸만한, 오, 쓸만한 돌삼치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 역시 메탈인가요? 어, 이것도 무섭다. 야. 오랜만에 봤더니 아주 누런색 돌삼치입니다. 자, 지금 바람이 조금 불기 시작해서 지금 메탈을 백육십 그램짜리로 어, 삼십 미터권 어초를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를 딱 댄 다음에 바로 밀리기 때문에 처음에 대자마자 잽싸게 집어넣고 입질을 받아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아, 걸었는데 빠졌어. 어, 그래도 꽤 묵직했는데 덜 걸렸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어째 고기가 아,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쪽은 제가 지금 워낙 빨리 밀리니까 포지션을 잡는 게 너무 어려워요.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어렵네요, 한 마리 걸기. 일단 한 마리 걸어놓고 집요하게 달라와서 붙는 거 보니까 놀래미 같아요. 뭐 놀래미든 우럭이든 어종을 가릴 때가 아니죠. 이런 상황이면 한 마리 나와주는 게 고맙습니다. 어, 그래도 나름 어, 딱 횟집 매운탕 사이즈의 우럭이 올라왔습니다. 아, 이런 거가 지금 올라와서 안 되는데 일단 한 마리. 오늘 우럭 두 번째 우럭입니다. 네, 어, 낚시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다시 궁촌항에 들어왔고요. 오늘 예보와는 다르게 분명히 열두 시가 넘고 두 시쯤부터 바람이 분다고 했는데 오늘 바람이 거의 열한 시부터 터져가지고 막판에는 거의 바람과 사투를 벌이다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오늘 뭐 조과라고 할 수도 없을 만큼 놀래미, 배에서 놀래미 하나, 우럭 한 두세 마리, 그리고 제일 많이 잡은 거는 돌멍게를 <laughs> 네 개나 땄습니다. 돌멍게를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어쨌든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월 이십일일, 이십일일이죠. 어, 아직은 좀 이른 것 같고요. 수온이 조금 더 올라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삼월 중순은 넘어야지 고기가 조금 이쪽은 붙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십 미터권, 삼십 미터권, 사십 미터권 어초까지 다 뒤져봤는데 고기가 없진 않은데 일단 기상도 안 받쳐줄 것 같고, 그리고 고기 활성도가 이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어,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시작을 이렇게만 하고 다음을 기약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웃도어피싱의 유용목입니다. 감사합니다.